동탄역 롯데캐슬에서 계약 취소와 무순위로 남은 오 세대 아파트 입주자를 모집합니다. 경기도 화성시 동탄역로 백오십에 위치한 이 대규모 단지는 지하 사 층에서 지상 사십구 층까지 총 구백사십 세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이번 모집은 계약 취소주택 사 세대와 무순위 일 세대입니다. 입주 예정일은 이천이십사 년 팔월이며 잔금 납부 후 두 개월 이내 입주 가능합니다. 이번 모집에서 가장 주목할 점은 높은 시세 차익입니다. 최근 동탄역 롯데캐슬 팔십사 타입의 시세는 약 십육억 구천만 원으로 최초 분양가 사억 육천백만 원에 비해 약 십이억 이천구백만 원 상승했습니다. 그만큼 큰 투자 잠재력을 가지고 있어 십이억 로또라 불립니다. 그러나 이러한 아파트를 소유하기 위해서는 초기 자금이 필요합니다. 우선 계약 취소주택 사 세대와 무순위 일 세대의 분양 가격과 필요자금은 다음과 같습니다. 육십오 점 구육구오 제곱미터 백일 동 삼백삼 호의 경우 계약금 팔백삼십이만 원, 잔금 삼억 삼천이백육십칠만 원으로 총 사억 천오백팔십사만 원이고 발코니 확장비가 구백사십오만 오천 원으로 총 필요자금은 사억 이천오백삼십구만 오천 원입니다. 계약 시 필요자금은 계약금 팔백삼십이만 원과 발코니 확장 계약금 백팔십구만 천 원을 더한 천이십일만 천 원이고 잔금 시 필요한 자금은 나머지 잔금을 더한 삼억 사천이십삼만 사천 원입니다. 팔십사 점 칠영영이 제곱미터 백사 동 삼천칠백일 호 계약금 천백십구만 원, 잔금 사억 사천칠백사십칠만 원으로 총 오억 오천구백삼십삼만 원이고 발코니 확장비는 구백구십구만 칠천 원입니다. 이에 따라 총 필요자금은 계약금과 잔금, 발코니 확장비를 더한 육억 오천구백삼십이만 칠천 원입니다. 계약 시 필요한 자금은 계약금과 발코니 확장 계약금을 더한 천삼백십팔만 구천사백 원이고 잔금 시 필요한 자금은 계약금을 제외한 나머지 잔금을 더한 사억 오천오백사십육만 칠천육백 원입니다. 백이 점 칠영구이 제곱미터 백이 동 사천구백오 호 계약금 천삼백사십삼만 원, 잔금 오억 삼천칠백십사만 원으로 육억 칠천백사십이만 원이고 발코니 확장비가 천사백육십오만 원으로 총 필요자금은 육억 팔천육백칠만 원입니다. 계약 시 필요한 자금은 계약금과 발코니 확장 계약금을 더한 천육백삼십육만 원이고 잔금 시 필요한 자금은 계약금을 제외한 나머지 잔금을 더한 오억 사천팔백팔십육만 원입니다. 백이 점 칠영구이 제곱미터 백사 동 사백오 호 계약금 천이백육십팔만 원, 잔금 오억 칠백십팔만 원으로 육억 삼천삼백구십칠만 원이고 발코니 확장비는 천사백육십오만 원으로 총 필요자금은 육억 사천팔백육십이만 원입니다.
계약 시 필요한 자금은 계약금과 발코니 확장 계약금을 더한 천오백육십일만 원이고 잔금 시 필요한 자금은 계약금을 제외한 나머지 잔금을 더한 오억 천팔백구십만 원입니다. 무순위 팔십사 점 칠영영이 제곱미터 백일 동 사천사백사 호 계약금 구천육백사십만 원, 잔금 삼억 팔천오백육십만 원으로 사억 팔천이백만 원이고 발코니 확장비는 구백구십구만 칠천 원으로 총 필요자금은 오억 구천백구십구만 칠천 원입니다. 계약 시 필요한 자금은 계약금과 발코니 확장 계약금을 더한 구천팔백삼십구만 구천사백 원이고 잔금 시 필요한 자금은 계약금을 제외한 나머지 잔금을 더한 삼억 구천삼백오십구만 칠천육백 원입니다. 청약 일정은 이천이십사 년 칠월 이십이일 모집 공고일부터 시작하여 팔월 구일까지 계약 체결이 완료됩니다. 청약은 청약홈 홈페이지와 앱을 통해 신청할 수 있습니다. 청약 자격 조건을 보면 계약 취소주택은 청약통장 가입 여부와 관계없이 누구나 신청 가능하며 특별 공급은 화성시 거주 신혼부부 대상, 일반 공급은 무주택 세대주를 대상으로 합니다. 무순 이사 후 주택은 비규제 지역에 위치해 전매 제한과 거주 의무가 없습니다. 예를 들어 팔십사 점 칠영영이 제곱미터 백사 동 삼천칠백일 호 아파트를 구입하려면 총 필요 자금은 분양가 오억 오천구백삼십삼만 원과 발코니 확장 비용 구백구십구만 칠천 원을 더해 총 육억 오천구백삼십이만 칠천 원이 필요합니다. 청약을 준비하시는 분들은 이러한 초기 자금을 고려해 계획을 세우시기 바랍니다. 지금까지 하우스존 부동산 신문이었습니다. 지속적으로 부동산 뉴스와 매물을 동시에 받아보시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